무가 무가 우가 무가 우가 무가 우가 무가 무가 우가 무가 우가 무가 우가 무가 우가 무가. 안녕하세요. 호롱도롱티비의 호롱이입니다.
배롱이.
오늘은 반반 유치원의 캡틴 피들스를 그려볼 거예요.
조그맣게 그릴 거야.
왜?
조그맣잖아.
어, 작기는 하죠. 근데 조그맣게 그리면 조금 화면에서 안 이쁘더라고요.
음.
저는 한 이만하게 그리겠습니다. 아, 작더라도. 얘는 좀 어깨빵이 있어요. <laughs> 어깨빵이 있습니다.
머리가 없어.
그러니까 머리가 없고 어깨가 아주 넓어요. 자, 여기서부터 약간 각지게 이렇게 올라옵니다. 이렇게 해서 둥글게 이렇게 그려주세요. 여기서 이렇게 둥글게 각이 살짝 지게 내려옵니다. 근육질인 것 같아. 그래서 팔을 잘 골곡을 주면서 살짝 내려오고 손이 이렇게 둥글게 표현해주세요. 그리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팔 됐죠? 반대쪽 팔도 그려줍니다. 여기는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손을 그려주고 또 올라가면서 여기는 손목 들어가고 살짝 나오고 들어가고 여기까지. 손가락을 하나 하나, 나 여기 손가락 있어요 하는 정도로 그려주시고 다리를 그려주면 되겠다.
음.
여기 겨드랑이에서 시작을 해서 아주 살짝 안쪽으로, 너무 안쪽으로 하면 안 돼. 아, 안쪽으로 들어가지도 않았어. 마, 말은 안쪽으로 하라고 놓고 이렇게 하고 살짝 꺾어서 이건 무릎, 무릎인가 봐요. 그리고 발을 그려줍니다. 발이 발가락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. 잘은 안 보이지만 뾰족뾰족하게 그려주고, 아, 나 크게 그린다 놓고 나 작게 그렸어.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. 생각보다 마음처럼 그림이 쉽게 쉽게 그려지지 않아요. 다리를 좀 벌리고, 얘 다리, 이 다리는 좀 더 올라가 있네요. 약간 다리를 빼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려주고, 다리 이렇게 살짝 여기서 한번 들어가요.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서 이어줍니다. 자, 여기까지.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? 그리고 눈을 그려줄 거예요. 눈은 여기에 한 크기는 이 정도로, 너무 작게 그리지 마세요. 그 눈은 생각보다 크게 그려주세요. 생각보다 크게 두 개를 그려줍니다. 그려주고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는 눈동자를 동그랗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밑에 살짝 눈보다 살짝 띄어서 밑에 입을 그려줍니다. 그리고 이빨을 안쪽으로 해서 그려주면 끝! <laughs> 너무 간단해서 어이가 없나요?
아니요. 자, 갑시다.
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아. 잘 그렸어요. 어쨌든 색칠해볼까요?